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네, 여러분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또 함께 이제 만두 만두를 할 건데요. 여러분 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 만두 만두를 즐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
네, 만두 만두야. 네.
만두 다음에는 반짝반짝이 있습니다.
반짝반짝. 예.
네, 만두 다음으로 반짝반짝 할 텐데, 네, 이렇게 도와주시면 <laughs> 정말 고맙습니다. 네, 반짝반짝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저희가 신호를 드릴 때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아유, 저도요.
여러분 같이 재밌을 것 같아요.
자, 그럼
그쵸? 이 춤도 같이 해요.
예.
예, 이 춤도 같이 해요.
네, 해볼게요.
자, 해볼게요. 시작. 1, 2,
1, 2, 3, 4.
만두, 콜롬비안 딤섬,
No Italian ravioli.
왔다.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만두.
자, 바로 여기입니다.
만두 만두 지금이에요, 여러분.
맞아요.
자, 신호 한번 저쪽으로, 저쪽.
5, 6, 7, 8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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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 다시 한번.
자, 반짝반짝 한 번 더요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형, 멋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
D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써니보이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너를 다시 만나면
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, 써니보이, 나의 형제.
그렇게 나는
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뭐라? 좀 이따 가야 돼. 아, 이게 사진기도 또 많이 들고 오셨으니까. 또 우리 근데 우리가 항상 저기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근데 우리 이번엔 여기로 가는 거 어때요?
저기요?
이번 여기서 같이 이렇게 사진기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까 예, 같이 이렇게 사진을 어디 각자 어디 있을래요?
좋습니다. 예.
나는 여기요.
<laughs> 웃으라고 한 거예요. 진지하게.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. <laughs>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. <laughs> 이렇게 예쁘게 서 있을까?
그래, 예쁘게 서 있는 게 나아.
이렇게 책장에서 앉을까?
아, 예쁘게 서 있어. 아, 자, 너가 걸터 앉고. 그렇지.
이렇게 걸터 앉을게. 형은 어디 서고 싶어요?
그럼 나는 여기에 이렇게 걸터 앉고.
여기? 그럼 형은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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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게.
나도 이렇게 잘 보이죠? 얼굴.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웃으라고 한 거예요.
맞아.
<laughs> 자, 한번
갈까?
좋아요.
가볼까요?
하나 둘 셋 할게요. 하나 둘 셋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내일 토요일인가요?
아, 네.
그쵸?
내일 토요일이요.
네, 토요일.
네, 토요일.
아, 네. 이제 내일부터 또 주말이, 행복한 주말이 시작되는군요.
예. 토요일은 좋다. 예.
여러분,
와.
토요일은 즐거워.
토요일은 즐겁습니다.
토요일은 토요일 밤에 열기.
그러면은 알겠습니다.
토요일은 토마토 많이 먹는 맛있어.
<laughs>
아니.
네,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부터 시작되는 주말 여러분들 우리 보셨으니까 주말 아주 행복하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한 3일 정도? 그렇죠?
네.
네.
네, 그렇습니다.
저희 생각하시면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대현이 형이 집에 가서 오늘 웃기려고 한 것들 집에 가서 샤워하시면서 곰곰이 생각해 주시면 그때 살짝 그냥 피식 웃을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냥 <laughs> 참 이런 거. <laughs>
피식.
네.
자, 그럼 오늘도 형들이랑 공연해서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네.
그럼 저희 감사합니다 하고 갈까요?
네. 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이렇게 박수 한 번만 쳐주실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 하면 뭐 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.
네. 가능하신 분들만,
아, 그러니까.
진행 진짜 잘 본다.
네, 이렇게 요구하면은, 네.
아니, 박수 소리가 들으면 저희도 3일 정도 행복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네.
자.
자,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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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